이 친구는 가수는 아니에요. 근데 가수만큼 노래를 잘해요. 그리고 정말로 실물이 화면에서 봐도 정말 믿기지 않게 잘생겼지만 실물로 보면 진짜 눈을 비비실 거예요. <laughs> 제 너무 멋진 고마운 제 친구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 여러분, 제 친구 박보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박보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방금 환호성 진짜 컸다.
아, 못 들었습니다.
못 들었어. 한 번 더!
네. 감사합니다.
제가 원래는 항상 들어가는데 사실 이게 가수분도 아닌데 이렇게 또 무대를 맡아주시기가 부담스러운 결정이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이렇게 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실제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제 짱친과 제 짱친을 소개시켜주는 그런 의미에서 퇴장을 안 하고 소개시켜드리고 퇴장을 하고 이렇게 나왔어요.
네. 감사합니다. 네, 유엔아 여러분들 이거 정말 반갑구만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
그게 뭐예요?
아, 응답하라 때 했던 멘트입니다.
아, 응답하라. 아, 대박. 아, 유행어까지 이렇게 또 준비해주시고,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360도예요.
네. 와.
눈을 잘 맞춰주시면서 저는 그러면 제 친구에겐 제 친구를 소개하고 이만 친구들끼리 좋은 시간 한번
알겠습니다. 네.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져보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길었던 겨울의 줄곧 품이 좀 남는 밤새 꽃 그 속에 나를 속 감추고 거리를 재촉해 걸었어. 그런데 사람들 말이 너만 아직도 왜 그러니. 그제서야 둘러보니 어느새 봄이 손잡고 걸 사람 하나 없는 내게 달콤한 봄바람이 너무해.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도 노래를 부르고 꽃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 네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설레지도 않을 말로 날 꿈틀거리게 하지 말아. 맘 먹고 막 돌아가도
오늘은 유엔아가 있죠?
사랑 하나 없는 내게 오 사랑 노래들이 너무해. 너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도 노래를 부르고 꽃이 피어나 눈앞에 살랑거려도 네가 듣고 싶어 한바탕 휩쓸고 지나가버린 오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
한 번 더.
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 사랑 벚꽃 말고.
네, 유엔아 여러분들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박보검입니다.